네, 뜻깊은 학술 대회에 초대해 주신 것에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발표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 발표는 ABC 아카이브의 보다 활발한 국제적 활용 및 발전 방안을 위해서 해외 학자, 특히 서구권 학자들을 중심으로 작년에 실시했던 설문조사를 통해 ABC 아카이브의 활용 현황 및 제안 사안들에 대해 살펴본 것입니다. 파워포인트 2페이지입니다. 설문은 2020년 6월 5일에서 7월 10일까지 대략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에 걸쳐서 이메일로 동일한 내용의 영어와 한글 설문지를 설문 대상자에게 각각 보내서 받는 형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설문 대상자 선정은 현재 국적에 상관없이 유럽과 북아메리카 등의 소위 서구권 지역에서 불교 전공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한국 불교 관련 논문을 영어로 된 peer review 저널에 출판한 적이 있거나 현재 직간접적으로 한국 불교 관련 연구를 수행하는 박사 학위를 소지한 연구자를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교수가 물론 23명 가운데 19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같은 동아시아 국가인 중국이나 일본 불교 연구자가 어느 정도 규모의 서구권 대학에서는 자리를 잡고 있다는 사실을 고려하면 어떤 의미에서 23명이라는 수가 사실은 현재 서구권에서의 한국 불교에 대한 관심 또는 그 위상을 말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점에서 해외 학자 ABC 아카이브의 활용 현황 및 국제적 발전 방안을 조사하는 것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근대 전공자가 다수를 차지했지만 동시에 전근대와 근대를 함께 전공으로 삼는 응답자도 상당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한국 불교 이외에 한국학의 다른 분야를 복수로 연구하는 응답자도 적지 않다는 사실은 한국 불교 전공자 수가 한국에 비해 매우 적다는 이유도 있겠지만 연구 시기와 주제의 크로스오버가 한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서구권 학계의 한 특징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3페이지입니다. 설문지는 총 4파트의 16개 문항으로 구성됐습니다. 파트 A는 앞서 이미 설명한 설문 대상자의 전공 시기와 전공 분야를 묻는 2개의 질문이었습니다. 파트 B는 설문 대상자의 ABC 아카이브에 대한 친숙도, 사용 빈도, 사용 내용을 묻는 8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파트 C는 ABC 아카이브 사용 시 편의성과 활용성과 관련된 3개의 질문이었는데 이전의 문항들과 달리 서술형의 질문들이었습니다. 파트 D는 ABC 아카이브의 미래 활용도와 연관된 3개의 질문이었고 특히 이 아카이브가 서구권을 포함한 외국 학자들 사이에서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묻는 서술형 질문을 포함했습니다. 파워포인트 4페이지입니다. 파트 B는 아카이브 친숙도, 사용 빈도 및 사용 내용에 관한 것인데 4번 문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항은 아카이브에 대해 알게 된 계기를 묻는 복수 응답이 가능한 질문이었습니다. 이 문항에 대해 응답자 대부분이 두 가지 계기를 통해서 알게 됐다고 답했는데 가장 많은 것은 동료 학자를 통해서라는 답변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인터넷 서치를 통해서 아카이브에 대해 알게 된 경우가 또 다른 다수 답변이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학자의 논문이나 책의 인용을 통해서 알게 됐다는 답변, 이전의 한국 불교전서 웹사이트를 쓰다가 새로운 아카이브에 자연스럽게 접근하게 됐다는 답변, 그리고 우연히 알게 됐다는 답변도 있었습니다. 답변의 내용이 다소 불명확한 두어 개의 소수 답변을 제외하면 아카이브의 홍보를 통해서 이를 접하게 됐다는 답변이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보아서 아카이브의 서구 학자들에 대한 소개에 있어서 어떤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노력이 아카이브 팀 내에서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아카이브 소개와 사용의 확산에 있어서 서구에서 이미 활동 중인 연구자들 또는 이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는 국내 연구자들의 역할이 컸었다는 사실 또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파워포인트 5페이지입니다. 6번 문항은 아카이브의 사용 용도에 대한 일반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설문 대상자들과 아카이브의 성격을 고려하면 쉽게 예상할 수 있듯이 응답자 모두가 연구에 아카이브를 주로 활용한다고 답변했습니다. 이 가운데는 연구뿐 아니라 수업에도 활용한다고 답한 응답자도 다수였습니다. 전자뿐 아니라 후자의 경우, 즉 수업에서도 활용하는 경우가 아카이브의 소개와 확산에 큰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강의자가 수업에서 아카이브를 활용할 경우 강의자에 대한 신뢰를 통해 자연스럽게 해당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아카이브에 노출되고 그 학생들뿐 아니라 그들을 통해 다른 학생들이나 연구자들에게도 아카이브가 소개될 가능성이 있으며 나아가 학생의 전공 여부, 학위 과정 여부에 따라서 후속 세대까지 아카이브가 소개되고 활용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6페이지입니다. 7번과 8번 문항은 아카이브의 사용 빈도를 묻는 질문이었는데 다수가 평균 10회 이상을 방문하며 동시에 한 편의 저널 논문 저작에 평균 5회 이상 아카이브를 인용한다고 답변했습니다. 7페이지입니다. 9번 문항은 응답자가 아카이브에서 사용하는 자료의 섹션을 묻는 것으로 복수의 답변이 가능한 질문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유형의 자료들이 응답자들 사이에서 고르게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가운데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자료는 한국 불교 전서로 아카이브 활용자 가운데 거의 대다수가 선택했습니다. 이어서 근대불교 문헌, 대장경, 심지성 문헌, 변상도도 모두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사실은 거의 모든 응답자들이 한 개 이상의 자료 유형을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아카이브가 제공하는 5개 모든 유형의 자료를 사용하는 응답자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한국 불교의 연구에 있어서 한 분야에 집중하기보다는 연구 분야 간 교섭 연구, 즉 교리, 의례, 도상, 문집 등을 활용한 학제 간 연구의 경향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8페이지입니다. 10번 문항은 응답자들이 사용하는 자료들의 시대 구분과 관련한 질문이었는데 역시 복수의 답변이 가능했습니다. 이 10번 문항의 결과는 조선시대의 자료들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여기에는 몇 가지 다른 요인들이 작용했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것은 단순히 현재 남아있는 불교 관련 자료들의 수와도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을 텐데 상대적으로 유실된 자료들이 많은 삼국이나 고려시대보다 조선시대의 자료들이 아카이브에 많이 수집됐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조선이라는 시대의 특성에 기인한 것으로도 볼 수 있는데 조선은 고려를 잇고 나아가 근대로 연결되기 때문에 중세 및 근대 불교 연구에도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나아가 이 두 가지 요인에 더해서 또는 그와 연동돼서 조선시대에 대한 연구자들의 관심이 증가했기 때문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9페이지입니다. 11번 문항은 아카이브의 사용 시 편리한 점을 묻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응답자들이 사용 시 대체적으로 편리한 점을 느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마도 가장 자주 언급된 점은 검색이 매우 용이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색인어를 이용한 검색이 때로는 느리게 구동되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종류의 콜렉션들에서 관련 자료들을 한 번에 찾아주는 것을 편리한 점으로 꼽았습니다. 아울러 원문, 번역문 이미지가 대부분 연결돼서 대조 비교에 용이하다는 답변도 있었습니다.
10페이지입니다. 12번 문항은 11번 문항과 반대로 아카이브 사용 시 불편한 점을 묻는 항목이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아카이브의 활용도 제고를 위한 개선 사항들을 묻는 질문일 수 있는데, 아카이브 전체에 해당하는 것을 먼저 설명해 보면 가장 흔하게 지적되는 것은 역시 영어 안내문뿐 아니라 섹션 이름이나 기본 웹사이트 용어들에 대한 영어 번역이 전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수업에도 활용할 수 없다고 지적하는 응답자도 있었습니다. 앞선 11번 문항에서 언급한 대로 비교적 편리하다고 답했던 응답자들이 다수 있었던 아카이브의 전체적인 레이아웃에 대한 불편한 점도 언급됐습니다. 예를 들면 현재의 웹사이트에서는 어떤 자료들이 각 카테고리에 들어있는지 잘 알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카이브의 첫 페이지를 보면 통합대장경, 한국불교전서, 신집성문헌, 변상도, 근대불교 잡지, 그리고 근대불교 문헌들이 있는데 이 첫 화면이나 이 각각의 콜렉션들을 클릭해서 들어가도 이들에 대한 어떤 짧은 설명도 없이 바로 검색과 해당 콜렉션의 텍스트들만 나오게 되어서 이 콜렉션들이 서로 어떤 다른 종류의 텍스트들, 이미지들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기가 쉽지 않다는 지적이었습니다. 또한 디지털 자료들 가운데 신집성 문헌 같은 경우처럼 이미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체가 타입되어 입력된 한국불교 전서 자료들의 경우에 그 텍스트에서 입력이 누락된 부분들이 있다고 지적하는 응답자도 있었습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아마도 입력 작업에서 사용한 판본의 문제에 기인한 것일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 작법규감의 경우 현재 디지털 버전에서 누락된 의례문들이 존재했습니다. 11페이지입니다. 13번 문항은 현재 아카이브에 추가로 포함되었으면 하는 자료들의 유형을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다양한 제안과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1차 원본 자료들에 대한 제안들에 대해서 말해보면 전근대 관련 자료들과 관련해서 사찰 사지, 화기, 복장 기록 및 서원문, 의례 관련 자료들, 비명들, 삼국시대 목간 조선시대 묵서와 같은 자료들이 더해지면 좋겠다는 응답들이 있었습니다. 아울러 근대 및 현대 불교 자료들에 대한 요청들도 있었는데 특히 1950년대 이후의 자료들에 대한 제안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현재 근대 자료들이 주로 20세기 초에 치우쳐 있으므로 해방 후 불교신문, 잡지, 서간문들, 불교 평론 같은 잡지들, 민중불교 관련 자료들과 한암, 만공, 성철과 같은 큰 스님들의 어록, 행록과 같은 자료들도 있으면 전통과 현대를 총괄하는 아카이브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또한 비구니와 여성 불자들에 관한 관심과 연구가 점점 활발해지고 있는데 현 아카이브에는 전혀 없으므로 자료를 수집하여 따로 섹션을 두거나 또는 좀 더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12페이지입니다. 파트 D는 아카이브의 미래 활용인데 특히 16번 문항이 아마도 본 발표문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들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그것은 해외 학자들 사이에서 아카이브의 활용도를 늘리는 방안을 묻는 것이었습니다. 다양한 제안들이 나왔는데 앞선 문항에 대한 답변과 연결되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요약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마도 가장 먼저 필요하다고 제안된 부분은 한글 이외의 다른 언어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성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영어, 일본어, 중국어 모두를 제안한 사용자도 있었지만 영어 버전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습니다. 아울러 영어와 관련해서 앞선 문항들에서 언급됐듯이 이미 아카이브에 올라와 있는 자료들 가운데 영어 번역이 있는 경우 한글, 한문 버전과 함께 올리면 해외 학자들에게 더욱 편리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아카이브 시스템 부분과 관련해서 여전히 아카이브가 때때로 오류가 나기도 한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특히 신집성 문헌의 경우 텍스트 이미지가 페이지를 넘기면서 잘 구현이 안 되는 경우들이 가끔 있었다고 합니다. 아카이브에 익숙하지 않은 연구자들이 처음에 사용할 때 불편함을 덜기 위해서 소개 페이지를 만들어서 How to use this site를 추가하고 각 전집류에 대한 간단한 해제를 한글과 함께 영어로 제공하고 또한 간략한 용어 사전도 한글과 영어로 내장형으로 제공한다면 더욱 편리할 것이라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아카이브 내 구조와 관련해서 어느 정도 자료들의 범주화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Chinese Text Project라는 사이트의 경우처럼 시대별 사상별로 나누는 것인데 물론 화엄, 정토, 선, 천태 등등으로 확연하게 구분하기 어려운 자료들도 있을 것이지만 어느 정도 범주화를 메뉴상에서 해놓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제안이었습니다. 13페이지입니다.
영어 인터페이스에 대한 요청과 함께 인터넷 검색 시 아카이브 사이트 연결의 용이성의 필요를 제기하는 답변들이 많았습니다. 한국 불교 이외의 다른 동아시아 국가권 불교를 연구하는 서구권의 많은 학자들이 아카이브에 대해 알지 못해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견되는데, 예를 들면 고려대장경을 사용하고 싶어도 이전의 사이트가 폐쇄된 것으로 나타나고 인터넷 서치로도 쉽게 발견되지 않는다는 불편함을 호소하는 학자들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저자가 고려 트리피타카로 구글 서치를 해봐도 아카이브와 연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고려대장경뿐만 아니라 아카이브 자료들 전체가 구글 서치나 다른 인터넷 서치와 연동이 되지 않는 것을 지적하는 응답자들이 있었습니다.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 이 아카이브에 대해서 모르는 타 지역 불교를 전공하는 외국인 연구자들이 가령 한국 불교에 관심이 있어서 또는 필요에 의해서 Korean Buddhism을 검색했을 때 이 아카이브 사이트가 검색 결과에 전혀 나오지 않는데, 예를 들면 Chinese Text Project의 경우처럼 연동이 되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즉, Korean Buddhism이나 한국 불교 관련 주요 인물과 용어들, 한 예로 지누를 영어로 쳐서 인터넷에 검색했을 경우 이 아카이브의 지눌 관련 자료들이 인터넷 검색 결과들에 나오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구글 등과 같은 서치 엔진으로 인터넷 검색 시 연동 문제와 관련해서 이 아카이브의 공식 명칭이 Archives of Buddhist Culture인데 이 문구대로 또는 ABC Project, 심지어는 Korean Buddhism, ABC Project 또는 Archives of Buddhist Culture in Korean Buddhism 이라는 문구로 인터넷 서치를 해도 이 아카이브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어떤 연관 단어, 어떤 서치 엔진을 사용해도, 특히 구글과 같은 것을 사용해도 이 아카이브가 연결되도록 해야 할 방안을 만들어야 한다는 제안들이 있었습니다. 아카이브의 실제 홍보 필요성에 대해서도 답변을 준 응답자들이 있었습니다. 제안하는 홍보 방식으로는 먼저 영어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간단한 사용자 매뉴얼을 한글과 영어로 더해서 자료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먼저 H-Buddhism에 공표하고 또한 해외 대학 도서관의 한국학 관련 사서에게 직접 접촉해서 아카이브 링크를 도서관 사이트에 올려달라고 요청하는 것도 효과적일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본 발표는 ABC 아카이브의 사용 현황을 조사하고 미래 발전을 제안하는 것을 목적으로 했습니다. 그러나 설문조사 과정 그리고 조사 후에 여러 개선해야 할 부분들이 발견됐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저자 단독으로 설문지를 제작했는데 차후에는 여러 상기한 충고를 고려해서 아카이브를 조정한 후에 설문지 제작 과정부터 아카이브 팀과 설문조사 관련 지식이 있는 조사자가 이 조사를 실시한다면 더욱 충실한 설문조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언급하는 것이지만 이제까지 발표한 설문조사가 비록 대상 연구자의 수가 적다고 볼 수 있지만 이를 그 수적인 면만을 강조하여 그 의미를 무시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것은 이 설문조사에 성실히 답변을 준 응답자들이 서구권에서 자신들이 거주하는 국가의 주요 대학들에서 한국 불교를 직간접적으로 연구하고 또한 가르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나아가 각각 학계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충고, 비판, 그리고 제안들이 모두 반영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들이 충분히 아카이브 팀 내에서 논의되어 아카이브 시스템이 개선되는 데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외부의 사용자 측면에서 보자면 현재 ABC 아카이브는 아마도 이제 막 1단계를 넘어선 느낌입니다. 아카이브의 보다 폭넓은 활용과 발전을 통한 다음 단계로의 도약을 위해서 아카이브 팀 전체뿐 아니라 해외 한국 불교 관련 연구자들이 보다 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국제학계에서 한국 불교에 대한 관심뿐 아니라 불교학에 있어 한국의 역할을 증대하는 것과 관련하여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ABC 아카이브의 총책임자부터 각 파트를 담당하는 모든 연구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